선수 준비 들어갔거든요. 첫 번째 경기 조문현과 서진우입니다.
왼쪽이 조문현 선수 그리고 오른쪽이 서진우 선수고요. 지금 일단 캐릭터는 어느 정도 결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조문현 선수는 이제 블랑카, 블랑카 그리고 팡을 사용하는 선수로서 굉장히 유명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Armperor 서진우 선수는 어, 장군과 이제 뭐 켄, 예,
최근에는 이제 카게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굉장히 다양한 캐릭터들의 픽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사실 픽부터 어, 예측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서로에 대한 카운터 픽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아, 그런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네네.
지금 약간 뭐 조문현 선수 세팅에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어, 저희가 잠시 기다려보도록 하고요. 아, 오늘 예선이 펼쳐졌어요. 현장에서.
네.
오랜만에 저희가 이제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오프라인으로 토너먼트를 사실은 지금까지 못하다가 아 정말 오랜만에 오프라인의 선수 얼굴도 보고 이제 경기도 하고 아 그리고 이제 그 옆에 계신 백인수 해설께서도 예, 오늘 현장 관리라든가 통제 굉장히 열심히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어, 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열심히 했다고 생각은 안 했는데 땀이 계속 나더라고요.
아 열심히 하셔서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예, 오늘 굉장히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어,
예, 그래서 아니 사실은 근데 지금 많은 분들이 방송 보시면서 그 백인 백인수 해설이 이렇게 긴장한 모습은 처음 본다.
네.
근데 뭐 자리가 자리인 만큼 긴장하실 수 있거든요.
아닙니다. 아, 전혀 긴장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 얘기 말 자체가
아닙니다. 저는 전혀 긴장하지 않았고, 네.
<laughs> 목소리 자체가 떨리는데요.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예, 보- 지켜보고 있습니다.
예. 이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이 이공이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국가대표를 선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예, 백인수 대표조차 긴장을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네. 네네.
경기 준비된 것 같은데요.
어, 지금,
경기 준비된 것 같은데요. 사운드는 들어오는데요.
네, 소리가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자, 첫 번째 경기 준비됐습니다. 자, 이공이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선발전 스트리트파이터 파이브 부문 팔 강 첫 번째 경기 조문현과 서진우의 경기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니다.
아, 지금 일단, 음,
아직이라고 합니다. 네, 아직 세팅 중이래요. 자, 잠시 저희 쪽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몇 가지 좀 확인을 하는 과정을 좀 요구를 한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 처음에 좀 확실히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고요.
네.
네. 버튼 체크하고 그리고 이제 확실히 세팅이 완료된다면 그 다음에 첫 번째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죠.
근데 저희가 이런 토너먼트를 중계하면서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항상 첫 경기가 어렵다라고, 방송 경기 첫 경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자주, 예.
아, 맞아요. 예. 첫 번째 경기가 이제 일단은 진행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좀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네.
예, 그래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진행하는, 아니군요.
네. 네, 일단은 세팅. 네.
어, 실제로 지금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 아, 그렇군요. 중간에 서진우 선수가 방어를 안 하는 것 같은 모습이 보였지만, 예.
어, 아, 그래요?
방어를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라고 봐야겠네요.
네. 어, 일단 대공 치면서 마무리를 시키고 있는 조문현입니다.
네. 자, 일단 양 선수 게이지 충분히 가지고 있고, 조문현 선수가 처음에 이엑스 게이지 써주면서 견제를 해줬네요.
네네네. 자, 대시. 강손으로 일단 견제해주고 있는 조문현. 던져놓고 잡기로 연결.
와, 완벽하게 기다리고 있었어요, 서진우 선수.
네, 대공 치고 점프를 한번. 자, 자, blast. Knee press로 밀어주고 있는 서진우입니다. 아, 강손 knee punish 좋았어요. 이엑스 게이지 하나.
자, 어!
아, 올라준다 서진우.
잡기 낚시가 너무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타이밍이.
네. 아, 저희가 초반에 약간 혼동이 있었습니다. 예, 저희가 또 버튼 체크라고 생각을 했는데 경기가 바로 진행되는 거였어요.
네.
선수들은 이미 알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께 양해 말씀드립니다.
네.
자, 점프 공격 대공 치면서 시작하고 있는 조문현.
그, 진우 선수가 초반에 약간 뉴트럴 같은 동작들을 보여주면서 좀 거리 조절을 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 때문에 약간 혼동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백대시 강손으로 인페르노까지 중손.
자, 이엑스 게이지, 그렇죠. 이,
이거를 보고 들어간 거예요.
네, 장풍무적 판정을 이용해서 잘 들어가 줬습니다.
맞습니다. 쉬프트를 일단 피해줬는데 그 이후에 추가타를 넣지 못하는 조문현 선수거든요. 확실히 두 선수 모두 다 대공은 확실히 커트를 해주고 있다라는 느낌입니다.
네.
자풀
잡기와 타격 이선단 일단 잘 벗어났고 이거는 마무리가 되겠죠, 조문현 선수.
턴됐기 때문에 확실한 마무리를 시킬 수 있는 조문현입니다.
예.
조문현 라운드 하나 가져가면서 일단 좋은 분위기.
세트를 따라가야 되는 조문현 선수인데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이엑스 게이지를 상당히 많이 활용을 해주고 있어요. 방금 정력이 좀 헷갈렸고 뒤잡기로 트리거.
그리고
아, 이거 따라가 줍니다 서진우.
자, 지금 욕심을 좀 부리고 있는데요, 서진우.
사이코 크러셔까지.
예, 대공 커트는 확실하거든요. 앉아 중발로.
네.
예.
대공이 너무 좋아요.
게이지 하나, 중발, 중손, 사이코 크러셔. 이게 비비면 안 되는 거리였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사구 던지고 다시 한번 잠보가 쉬프트로 피해주지만 지금 거리를 좁힐 만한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올 수 있을까요?
한 대도 안 맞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아, 대공 완벽하게 커트해내면서 조문현 선수가 세트 스코어 일 대 일 맞춰줍니다.
조문현 선수가 아까부터 보시면은 앉아중발 대공을 정말 깔끔하게 잘 쳐냅니다.
네, 대공은 뭐 지금 철옹성입니다.
근데 꼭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실패하더라고요.
말이 씨가 되더라고요.
네.
네, 강손. 자, 중발로 일단 커트해주고요. 점프 공격.
자, 공대공.
이게 공대공으로 처리를 하는 거는 확실히 앉아 중발이나 이제 앉아 강손으로 처리가 좀 애매하다는 느낌이고요.
네. 자, 일단 이엑스 게이지 아껴줬는데 빠른 잡기 조문현.
약손, 중발, 이엑스 디프레스 밀고 있는 서진우.
지금 서진우 선수가 트리거 상태이기 때문에 잡기를 의식해서 쉬프트로 피해준 조문현 선수였고요.
네. 게이지 하나 쓰고 앉아 중발로 대공 커트.
아, 근데 같이 맞아서 체력이 거의 비슷합니다.
사이코 크러쉬 보고 들어갔어요.
자, 거리 조절. 아, 이건 마무리가
콤보 연결이 되기 때문에 조문현 선수가 다시 한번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첫 번째 기본기가 카운터로 들어가서 콤보 자체가 좀 길어졌습니다.
예.
어, 잘 도망가요, 조문현 선수.
그러니까요. 방금은 사실 서진우 선수의 잘못이라기보다 조문현 선수 잘 피했다.
맞습니다. 카운터! 도망가기 어렵습니다, 서진우.
잡기, 약발, 잠보가 reversal 쳤지만 지금 스턴 게이지 봐야 돼요. 스턴 게이지 봐야 됩니다, 서진우.
자, 게이지 써서 구석까지 탈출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트리거 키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불 여기에서 게이지 하나 써서 압박하고 있는 조문현. 사이코 크러쉬로 밀고 들어가지만 너무 멀었습니다. 강손 쌍두사로 마무리. 조문현 선수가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 가게 됩니다.
사실 마지막에 조문현 선수가 쉬프트를 썼을 때 온전히 발동하진 않았거든요. 슬로우 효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살짝 뒤로 빠지면서 확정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거리 조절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예요.
네. 안장간발?
강발, 강손 블라스트.
점점 어려워지는데요, 서진우 선수.
어, 이거 서진우 선수 상당히 이제 빅 트러블 상태거든요.
이러면은 그렇죠. 트리거 안 쓸 수 없고.
예.
사이코 크러셔로 일단은 구석을 벗어나는 데 성공했지만 조문현도 reversal입니다. 아, 빨랐어요.
네, 너무 빨라서 지금 판정이 나오기 전에 잡혔고요.
네, 대쉬 대공은 완벽해요. 아, 약손으로 끌어내면서 매치 포인트 만들어가는 조문현입니다.
기본기 이후 블래스트가 그 좀 낚시를 하려고 늦게 쓰다 보면은 저렇게 약공격으로 끊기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앉아 중발 대공이 진짜 너무 완벽하네요.
맞습니다. 자, 이엑스 프레스로 일단 밀어붙이고, 문제는 지금 씨에이가 있는 조문현 선수가 몰리네요.
네. 중손, 중손!
게이지 하나 날라갔고,
지금 제자리 점프, 뭐 이렇게 앞 점프, 뭐 뒷 점프 할 거 없이 모든 점프는 조문현이 다 커트를 해내고 있어서
어, backdash로 잡기 피했고요.
이거 기회예요, 서진우.
네.
서진우! 중손 블라스트.
라운드, 라운드 따라가야 됩니다, 서진우 선수.
네.
자, 트리거 키고,
어? 이것도 상황 애매해집니다, 조문현.
지금 조문현 선수한테 씨에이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다가가기 어려워요.
중발, 자보가 계속 이득이에요.
어, 이엑스 게이지 썼고,
약손, 이엑스 프레스. 중손. 지금 기본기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자, 아! 잘 밀렸고요.
아, 여기에 스타플.
아직, 야!
아, 헤드 프레스 마무리 서진우.
마지막에 앉아중 손을 내밀었는데 이엑스 헤드 프레스의 공격 판정이 넓기 때문에 등으로 맞았습니다.
네. 점프 강손. 중발 블라스트로 압박하고 있는 서진우. 지금 대공이 좋으니까 약간 공중에서 꼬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점프 타이밍 좋았고요. 확정?
중손.
지금 진우 선수가 밀리고 있는 와중에도 잘 봐주고 있어요.
네. 중발 강손에서 쉬프트.
확정 잡기가 됐고 씨에이를 의식해서 앞점프를 띄워줬는데 나오진 않았네요.
이거 약간 이엑스 헤드 프레스에 대한 해법을 좀 서진우 선수가 찾은 느낌이거든요.
네. 자, 이거는 고-, 방향이 안 바뀌었죠, 방금은.
약발, 중발, 블라스트로 점프 한번.
아, reversal.
아, 이, 이거 지금 구석이기 때문에 당당해갖고,
아직, 아직 버틸 수 있어요, 서진우 선수. 아!
야, 콤보 넣어주면서 첫 번째 경기 서진우를 상대로 조문현이 세트 스코어 삼 대 일 승리 가져갑니다.